아니, 허리 수술 받으신다고? 허리 디스크로? 허리 디스크 수술 권유 받은 거예요? 허리 디스크 수술 받고 싶어요? 이 정도 MRI면 수술 꼭 안 해도 됩니다. 보존적 치료해도 충분히 나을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이제 촬영하시는 촬영팀과 같이 촬영을 해볼 건데요. 뭐 궁금한 게 있다고 해가지고 뭐 Q&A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뭐 한번 질문해 주실래요?
근데 제가 허리가 아픈 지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그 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더니 허리디스크 수술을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권유를 받았는데 이 허리만 아픈데 꼭 수술까지 꼭 받아야 되는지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음. 음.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 그 허리가 아프면 우리가 흔히 디스크가 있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물론 디스크가 있어도 허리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원래 디스크는 가운데에서 튀어나오기도 하지만 보통 양측 측면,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디스크가 새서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 뭐가 지나가냐면 신경 뿌리가 지나가요. 신경이 지나가는데 그 신경이 어디로 가냐면 다리로 내려갑니다. 다리로. 그래서 디스크가 심한 분들은 허리도 아플 수 있지만 다리 쪽 통증이 좀 심해져요. 그러면 우리가 수술을 기준을 잡을 때는 뭘 기준을 잡냐면 첫 번째, 통증이 너무 심해. 걷거나 뭐 움직이기 힘들 정도 통증이 너무 심해. 특히 다리로 가는 방사통이 심하거나요. 두 번째는 감각이 내 살이 아니야. 뭔가 살을 만져도 남의 살 같고 좀 둔해요. 세 번째는 힘이 잘 안 들어가. 막 그 다리를 움직이려고 하는데 걸을 때 힘이 안 들어서 넘어지려 하거나 이렇게 좀 힘이 안 들어가는 증상이 있을 때. 그리고 네 번째는 뭐냐면 갑자기 이제 대소변이 좀 조절이 안 되거나 이렇게 소변을 좀 지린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런 거는 이제 응급으로 수술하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단은 디스크는 첫 번째로는 보존적 치료를 해요. 보존적 치료. 보존적 치료가 뭐냐면 수술 안 하고 보는 거죠. 교과서적으로는 디스크는 수술 안 해도 1년, 2년 정도 보존적 치료하면 좋아질 수 있다고, 디스크가 흡수돼서 좋아질 수 있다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하지만 실제 이제 임상에서 외래 진료를 보다 보면 그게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우리가 태어났을 때는 디스크가 멀쩡하게 태어나잖아요. 멀쩡하게 정상으로 태어나는데 우리가 이제 직립보행을 하면서 오래 앉아있고 오래 서있고 출퇴근 시간에 오래 지하철 탄다든지 그러면서 허리에 무리가 되는 동작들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런 생활이 1년, 2년, 10년, 20년, 30년 누적되다 보면 허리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그러면 그 멀쩡했던 디스크가 어찌 보면 퇴화가 되는 거죠. 퇴화가 돼서 탄력을 잃어요. 디스크가 뭐냐면요, 그 뼈와 뼈 사이, 척추뼈, 요추와 요추 사이에 있는 뼈를 잡아주는 그 풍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력이 가해질 때 그 풍선 같은 게 탄력을 받으면서 완충작용을 해주는데, 그게 아까 말씀드린 20년, 30년 누적되다 보면 그 완충작용이 어느 순간 깨지죠. 그러면 그 완충작용이 안 되면 탄력성을 잃고 그 디스크가 삐져나오는 거예요. 삐져나와. 그러면 그게 이제 디스크 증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보존적 치료로 왜 잘 안 되냐면, 우리가 멀쩡하던 디스크가 생활 습관에 의해서 안 좋아졌어요.
멀쩡하던 게 안 좋아졌는데 안 좋아졌던 게 다시 좋아지기가 생활 습관이 바뀌지 않는 이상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교과서적으로는 디스크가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수 있다고 하지만 우리 생활 습관은 디스크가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디스크가 악화되면 악화됐지 좋아지는 경우는 좀 드뭅니다. 그럼 난 아픈 건 어떻게 하냐? 그럼 수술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린 수술은 그렇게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감각이 떨어지거나 힘이 빠지거나 대소변 조절이 안 되거나 이렇게 좀 심한 상황일 때 수술하고 그전에는 보존적 치료를 합니다. 보존적 치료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초기에는 약 먹고 물리치료하면서 봐보고요. 그렇게 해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걸로 안 된다. 그럼 그 다음 치료를 가야죠. 그 다음 치료는 보통 뭐냐면 주사치료 많이 합니다. 주사치료도 굉장히 여러 가지 치료들이 있어요. 신경을 풀어주는 신경차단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근육의 이제 재생을 도와주는 인대나 근육을 재생을 도와주는 프롤로 치료도 있고, 염증이 과도하게 생겨서 신경에 통증이 발생하는 그 염증을 깔아주는 스테로이드 주사도 있어요. 여러 가지 치료가 있는데 그런 치료를 우선 합니다. 그렇게 해도 해도 안 되고 아까 말씀드린 그 수술 적응증, 통증, 감각 이상, 힘 빠짐, 소변 저림 이런 증상이 지속되면 그때는 수술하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그 수술을 받지 않고 좀 허리를 좀 회복하려면 좀 어느 정도 좀 치료를 기간 동안 받아야 되는지.
네. 네. 이제 아까 아픈 지가 한 3개월 됐다 그러셨나요?
이제 3개월 정도 됐는데.
이게 이제 환자분이 아픈 기간에 따라 좀 치료 기간이 좀 달라져요. 뭐 엊그저께 아팠으면 한 두세 번 하면 끝납니다. 엊그저께 아팠으면 급성으로 온 거는. 근데 3개월 정도 되면 이제 만성으로 보는데요. 만성 같은 경우는 조금 오래 하긴 해야 돼요. 뭐 기본적으로 한 대여섯 번 정도 치료를 할 수가 있고요. 주사치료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하는 주사치료 같은 경우는 대여섯 번 정도 할 수 있고, 좀 심하신 분들은 뭐 10번, 뭐 15번 정도도 하기도 해요. 그건 증상 보면서 하는 거라서 평균적인 값은 뭐 그 정도 하지만 딱 잘라서 몇 번 해야 됩니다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보통은 주 2회에 한 달 정도, 좀 심한 분은 두세 달 정도까지 치료하면 중간에 만족하는 결과를 우리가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혹시 그 인터넷 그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허리 디스크에 좋은 운동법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뭐 어떤 분들은 허리를 숙이는 게 안 좋다고 그러고 어떤 분들은 허리를 뭐 숙이면서 운동하는 근력을 키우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 게 너무 다양해서 어떤 걸 따라 해야 되는지 제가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왜냐면 이게 허리가 안 좋고 디스크가 있는 분이 다 똑같지가 않거든요. 어떤 디스크에는 이 운동법이 좋을 수가 있는데 어떤 디스크에는 또 이 운동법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또 어떤 체형, 배가 많이 나온 체형, 마른 체형에 따라서 운동법이 다를 수가 있고 하는데, 근데 궁극적으로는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아요. 아팠을 때는 근데 운동보다는 치료가 조금 더 선행되는 게 좋아요. 운동이란 거는 우리가 안 아팠을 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개념으로 좀 가시면 좋고요. 아팠을 때는 운동보다 치료를 좀 해주면 좋다. 뭐 예를 들어서 설명해보면 우리가 감기 몸살 막 걸려서 힘들어요. 아프죠. 그때 나가서 막 운동합니까?
안 하죠. 근데 어떻게 해요? 평소에 건강해지려고 내 면역력을 높이려고 평소에 운동을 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거지, 아팠을 때는 좀 쉬어주고 치료해주는 게 좀 맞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허리가 정말 정말 심한 분들은 바로 치료로 오겠지만 좀 애매하게 아픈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물론 운동이 되거든요. 근데 보통은 대부분은 코어 운동, 허리를 잡아주는 코어 운동, 코어 근육을 잡아주는 그런 운동들을 많이 하시면 도움이 되고, 어떤 운동도 어떤 분들한테는 내가 했을 때 도움이 되는 분도 있지만 어떤 운동 같은 경우는 내가 했을 때 오히려 악화되는 운동이 있어요. 그거는 근데 내가 모든 환자분한테 이 운동을 하세요, 저 운동 하지 마세요 말씀드리기 어렵고, 큰 범위에서 말씀드리면 어떤 운동, 내가 평소에 해왔던 운동이라면 그건 하셔도 되고, 근데 그 어떤 특정 동작을 했을 때 내가 아프다, 아니면 그 운동을 했는데 운동하고 나서 아프다, 좀 심해진다, 그러면 그거는 나한테 좀 무리가 되는 운동이니까 그런 거 안 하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천편일률적으로 어떤 걸 하고 어떤 걸 하면 안 된다 말씀드리기보다는 본인한테 맞는 그런 운동을 찾아서 하시는 게 좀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듣고 생각해보면 제가 지금 제가 생각하기로도 수술할 정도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네네.
본인 증상이?
근데 그러면은 저는 지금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치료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게 좀 많이 궁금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저희 외래에도 실제로 MRI 찍고 허리 디스크가 좀 있다고 해서 수술을 권유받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온 다음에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의견을 물어보시는 분이 많은데, 아까 말씀드린 일단 수술의 적응증 기준은 그 네 가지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환자분 본인이 느끼기에 지금 그 정도 증상이냐 했을 때 그 정도 증상이에요?
아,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고민이 되는 거죠.
네네.
저는 그걸 말씀드려요. 자, 증상이 아무리 심한 사람도 예를 들어 MRI 찍어봤을 때 꽝! 그러니까 아무것도 디스크 안 나온 사람이 있어요. 반면에 증상이 별로 없는데 MRI 찍어보면 디스크가 엄청 심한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 사람은 디스크가 심한데 그 증상이 없는데 수술해야 될까요? 아니겠죠? 마찬가지예요. 내가 디스크가 아무리 심해도, MRI 찍어서 디스크가 아무리 심해도 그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으면 꼭 수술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MRI 영상만 보고 결정할 게 아니라 꼭 임상 증상이랑 같이 보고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통증 정도가 내가 만약 디스크가 네 번째, 다섯 번째 튀어나왔어요. 근데 내 임상 증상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증상이 아니라 세 번째, 네 번째 증상이다. 그럼 안 맞잖아요. 그럼 그것도 수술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과 임상 증상을 항상 꼭 매칭시킨 다음에 그게 일치하고 증상이 심했을 경우만 수술을 좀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일단 증상도 그 정도는 아니고 3개월 정도면 충분히 우리가 보존적 치료로 해볼 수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치료를 잘 해보시면 좋겠어요. 오셔서 치료 받으면 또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치료해보고 그 다음에 또 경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꼭 방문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어디 아파서 오셨어요?
저 허리가 아파가지고 왔는데
허리 어디요? 손을 한번 가리켜 볼래요? 아파 위치.
여기
좀 걷어볼까? 어디? 수술했네?
네 수술을 했는데 딱 여기가 제일 아픕니다.
여기? 어디가요? 딱 아픈데. 딱 가만히 있어요. 딱 거기?
네네.
그쪽에? 언제부터 아팠어요? 뭐?
한 8일 정도 됐는데 축구하다가 넘어지면서 이제 허리로 넘어져가지고 그때부터 좀 근육통인 줄 알고 그냥 계속 버티고 있었는데 이제 앉았다 일어날 때 가장 좀 불편해가지고 네.
네. 네. 네.
지금 근데 허리 숙일 때도 좀 불편한데 제일 불편한 건 이제 앉아 있다가 이제 일어설 때 허리를 바로 못 펴가지고 그게 제일 불편합니다.
허리 숙일 땐 괜찮아요? 불편해요? 네. 네. 다리로 저리거나 그러진 않고요?
근데 그런 건 없습니다.
엉덩이는?
근데 엉덩이도 괜찮습니다.
딱 허리만? 거기만?
네네.
이거 수술 언제 했어요, 수술?
수술 한 5년?
왜 했어요?
근데 허리 디스크 터져가지고 그 당시 그 마비 증상 와가지고 응급으로 수술을 했었거든요.
네. 몇 번 몇 번 터졌어요?
4번, 5번.
4번, 5번 사이에?
네, 4번, 5번이랑 네, 꼬리뼈 1번?
다리는 어디가 마비가 왔어요?
근데 오른쪽 다리 마비 와가지고
수술하고는 풀렸어요?
근데 수술하고 나서는 바로 좋아지기도 했고 그 이후로는 뭐 허리 아픈 것도 아픈 적도 없었고 그래서 좋았다가 이번에 운동하다가 이제 잘못 넘어지면서 조금 근데 근육 쪽에 좀 통증이 있습니다.
네. 보면 한 8일 정도 됐는데 그 사이에 치료는 따로 안 받아봤어요?
네. 그 전에 그 약만 먹고 뭐 수액 치료 받긴 했는데 수액 치료 그 수액 맞은 날이랑 다음 날까지는 좀 괜찮았다가 또 시간 지나니까 또 그 통증이 생겨가지고
네. 네. 또 아프고? 여기 아파서 오신 거죠? 아픈데 다시 한번 가르쳐 보실까요?
네, 네, 좀, 네,
그쪽으로? 알겠습니다. 한번 치료 좀 해볼게요. 네.
네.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이거 허리 숙이는 게 안 됐었는데 지금 주사 맞고 나서 허리 숙이는 동작도 좀 부드럽게 좀 되고 통증도 많이 없어져가지고 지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좀 편한 것 같아요?
네네.
한번 해볼래요? 허리 일어나서 숙이고. 아까 해보진 않았는데 한번 해볼래요?
네네.
좀 어떤가?
지금 허리 숙이는 것도 이렇게 나쁘지 않아서 원래는 한 이 정도만 내려가도 아팠는데 지금 뭐 그냥 자연스럽게 좀 네네.
네. 네. 그렇게 심하진 않고?
그리고 앉았다 일어날 때도 좀 아까보다 훨씬 편하기도 하고 네네.
좀 편한 느낌 있어요? 대략적,
원래 이 정도 앉아 있다가 일어나면은 이 상태에서 조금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힘들게 일어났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조금 앉아있다가 바로 이렇게 일어나도 네, 통증이 거의 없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부드러워요? 대략적으로 몇 프로나 나은 것 같아요?
한 거의 다?
거의 다?
제가 느끼던 통증이 거의 없고 원래 뻐근한 것도 지금 많이 없어져가지고 그리고 지금 움직이는데 불편한 게 없으니까 네, 좀 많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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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하여튼 이거 근데 옛날부터 디스크도 있고 해서 안 좋았었어가지고 다시 또 올라올 수 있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좀 몇 번 꾸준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허리 아파가지고 두 번 치료했죠.
네.
두 번 치료하고 지금 거의 4주 만에 오셨어요.
네네.
거의 4주 만에.
네네.
그동안 어땠어요? 어떻게 아파서 안 오신 거예요? 아니면 좋아져서 안 오신 거예요?
어, 좋아져서 안 온 거긴 한데 그 주사 두 번째 치료 맞고 그 다음 날까지는 좀 뻐근한 게 있긴 했는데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는 많이 허리도 부드러워지고 뭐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확실히 편해지고 해서 뭐 최근에는 다시 축구도 다시 시작을 해서 네, 통증은 거의 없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오늘은 그냥 그 운동 치료하려고 왔습니다.
어쨌든 그때 축구하다가 삐끗해가지고 허리 아팠다 그랬죠? 그래서 한 3일 정도 돼가지고 치료를 좀 했는데 어쨌든 본인이 그 치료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어떠세요?
근데 확실히 효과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원래 허리 그때 다치고 아플 때는 제 양말 이제 신는 것도 어려워가지고 막 양말도 막 다리 비틀어가지고 신고 막 이랬었는데 뭐 지금은 뭐 양말 신는 것도 편안하고 뭐 앉았다 일어날 때 통증도 거의 없고 뭐 심지어는 뭐 축구도 지금 하는데 하면서도 크게 뭐 아픈 불편한 감은 없어서 좀 편하게 지내고 있고 오늘은 좀 허리 근력 좀 운동하려고 방문했습니다.
네. 네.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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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거 원래 수술도 하고 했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다시 또 아플 수 있어요.
네.
이게 허리가 원래 좀 좋지가 않은 상태라 가지고 지금 아프신 건 어쨌든 급성기 통증이니까 한두 번 만에 이게 치료가 끝났단 말이에요.
네네. 네.
근데 원래 허리가 안 좋으신 상태가 있어서 디스크도 있었고, 다시 좀 무리하면 다시 또 아플 수가 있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그럴 때는 지금처럼 바로 오셔야 돼.
네, 알겠습니다.
바로 와야 또 한두 번 치료로 끝나지, 이걸 만약 묵혀서 온다?
네.
묵혀서 올수록 치료 기간이 길어집니다.
네네.
횟수도 늘어나고.
네.
그러니까 아플 때는 바로 오셔서 치료 받으면요, 또 다시 좀 통증 회복되고 축구도 다시 할 수 있으니까, 다시 아플 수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 하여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